조희대 대법관이 내란 외환에 대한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대법원 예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어떻게 보면은 조희대가 민주당에게 <laughs> 한 방을 날렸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내란 전담재판부를 자체적으로 추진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음. 그러니까 입법부가 관여하지 마라 이 얘기죠.
근데 이것은 예규예요.
네. 음.
법이 아니고 대법원 예규이기 때문에 이것이 예규라는 것은 스스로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네.
지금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내란 전담재판부안 지금 뭐 이제 오늘 표결을 할 텐데 어차피 통과되겠죠.
네.
근데 똑같아요, 이거랑. 똑같은데 왜 하겠어요, 민주당이. 거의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왜 하냐. 예규는 바꿀 수가 있어요, 대법원에서. 아, 그래, 그렇게 하겠다 해놓고 나중에 또 이 시기가 지나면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것을 법으로 완전히 못을 박아 놓겠다. 그리고 뭐 문제가 뭐냐면 그거잖아요, 위원이. 재판부 구성에 외부 인사가 참여하는 거. 어? 법원은 헌법에 있잖아요. 법원은 법관으로 구성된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자유심증주의 원칙도 있고, 그리고 어, 누구 특정인을 지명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무배당 원칙이죠. 무배당 원칙이 손해되고, 그리고 사법부 독립 훼손 이런 것이 되는데, 어, 각급 법원장 대표들과 판사회를 거쳐서 하는 것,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제 하겠다고 이제 하는 거 아니에요. 법원 어, 회의를 거쳐서, 법관들의 회의를 거쳐서 이것을 뽑겠다. 근데 지금 민주당에서 들리는 얘기가 법원 회의를 주도하는 분들이 민주당이랑 가까운 분들이라고 지금 얘기가 들, 들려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이제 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 내란이 아니다. 일 심에서 판결되면 이 심에서 뒤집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험을 들어놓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법으로 만드는 거랑 이것은 예규랑은 다르다. 그런 차원에서 어, 민주당이 저렇게 어, 입법 독주를 저지하기 위해서 대법원 나름대로 어, 예규를 만들기로 했는데 이것이 민주당에서 거부되고 있습니다.